엄마 벌써 정신없이 달려왔어.
오십칠 분 교통정보입니다. 오늘 남아있는 정체는 열 시를 전후로 대부분 풀리겠습니다. 아무래도 설 연휴를 앞두고 있어서인지 장거리 나들이 차량들은 많지 않았는데요. 영동고속도로 강릉 쪽으로 동수원 요금소 하이패스 차로에서는 사고가 났습니다. 다른 부스를 이용하셔야겠고요. 반대 인천 쪽으로는 양재에서 용인 사이와 동수원에서 광교터널 부근, 이후로는 영동선 시점에서 속도 줄여 지납니다. 중앙고속도로 부산 쪽으로 치악휴게소 부근에서는 승용차 화재 사고가 나면서 이, 삼 차로를 막고 처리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경부고속도로에서는 서울 방면으로 모두 이십 킬로미터 구간에서 정체 남았는데요. 청주 휴게소 일대와 안성에서 안성 휴게소 부근, 더 가서는 신갈분기점에서 죽전 사이와 판교분기점 일대, 이후로는 서초에서 반포 사이로 정체입니다. 수도권 제일순환고속도로 일산에서 판교 쪽으로 수암터널 사 차로에서는 고장난 차를 처리하고 있습니다. 오십칠 분 교통정보 김민입니다.
지능화, 디지털화, 자동화, 로봇 및 디지털 제조기술 특별전을 더한 심토스, 생산제조 기술의 패러다임 변화를 체험할 글로벌 생산제조 기술 전시회 심토스 이공이사, 사월 일일부터 오일까지 일산 킨텍스 심토스 이공이사.
엠비씨 건축 박람회. 많은 관람객과 최고의 마케팅을 자랑하는 엠비씨 건축 박람회가 이월 일일부터 사일까지 지하철 삼 호선 학여울역 앞 세텍에서 개최됩니다. 건축자재, 인테리어, 전원주택, 이동식 주택, 가구 등 건축 관련 다양한 제품이 전시되는 엠비씨 건축박람회에 많은 관람 바랍니다. 동아전람.
건강한 나의 내일, 행복한 나의 내일, 빛나는 나의 내일, 나의 내일, 건강한 매일. 건강한 내일을 여는 글로벌 헬스케어 기업 휴온.
호이! 피싱 전화 올 땐 전화 끊고 확인하기. 택배 주소 오류 사기 인터넷 주소 클릭 안 돼.
늘 의심하고 꼭 전화 끊고 또 확인하고.
보이스피싱에 눈을 뜨며
예방책이 보입니다.
공익광고협의회.
케이비에스 해피에프엠 제이 라디오입니다.
즐거움과 행복을 주는 케이비에스 해피FM.
오늘도 행복한 하루. 케이비에스 해피에프엠에서 일곱 시를 알려드립니다.
케이비에스 케이비에스 백육 점 일 해피에프엠 저녁 시간에 달콤한 드라이브 스윗 드라이브 임호진입니다.